안녕하세요.
야,
태룡이 여러분.
야, 니 찍은다고 안 했잖아.
태룡이, 아니, 태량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
아니, 너도 찍고 바로 찍네.
재밌는 게임이고요. 자, 지금 제 친구 태룡이랑 같이 하게 됩니다.
아, 이름 마스터입니다.
태룡아, 빨리 들어와. 야, 이 맵 한번 해보자. 야, 듀오 showdown. 아니, 뭔 소리야!
<laughs> 밤늦게 재밌어서.
태룡아, 그런 소리 하지 마렴. 그런 소리 하지.
미안해, 지금 8시야, 밤 8시.
뭔 소리야? 지금 11시밖에 안 됐다고.
밤 11시?
아니, 아침.
야, 야. 셸리 할 거야?
어, 야, 여기선 셸리가 짱이야.
여기서 셸리가 짱이라고?
야, 맵을 왜 안 봐?
나도 알아. 여기서 불도 짱이야.
어, 그래.
야, 야, 불 무시하지 마.
어? 알겠어. 빨리 가자. 일단 들어왔고요.
야, 아니, 야, 먼저 가면 어떡해.
야, 아니야. 약간 셸리는 먼저 가야 돼.
그건 알아. 내가 니보다 셸리 원챔이야.
상대팀 먼저 가야 돼.
<laughs> 잠깐만.
약간 상대팀이 저기 안 와.
야, 존버 타자, 존버 타자, 야, 존버 타자. 야, 야, 오지마, 빨리 와. 존버 타야 돼. 존버 타자, 존버 타자.
야, 네가 저쪽으로 가고 난 여기 아래로 갈게.
야, 쟤 뭐야? 쟤 낀 거야? 아니면 쟤네 안 오는 거야? 인정?
안 오는 거야. 야, 지금 이쪽도 다 존버 타는데? 아니, 애들 이상해. 왜 다 존버를 타?
야, 뭐야? 이상한데, 너무?
야, 님 그런 <laughs> 다 저거 독가스 와서 죽는다고요.
애들이, 야, 지금. 맞는데? 야, 쟤네 갑자기 올 것 같은데? 마.
아, 좀 오실래요? 그러다 죽습니다.
쟤 너무 뭐야, 뭐야? 뭐지?
What the 뚫루전.
낀 거야. 야, AI야 낀 거야, 저거.
야, 저거 AI다.
<laughs>
다 죽어버리고 있어 지금.
근데 몇 명은 살아있는 것 같고.
야, 지금 저쪽 안 오는 거 보소.
야, 진짜.
야, 저 사람들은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지?
AI야?
AI.
왜 여긴 부셔졌어, 여기, 그치?
야,
소름, 여기 부셔짐 해골.
야, 근데 여기 있지.
어.
여기 들어가서 브록으로 날릴 수 있다, 다.
야야, 근데 야, 소름 있잖아.
응?
저기 갑자기 해골 하나 깨짐.
와, 소름이네.
아무것도 안 하고. 야야, 여기 있나?
이거 뭐야? 야, 얘 어딨어?
없는데?
어디 갔어? 얘 어디? 아! 로사여서 버티고 있었네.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어. 야, 뭐야 이거.
아, 간 레전드. 아, 너무 좋고.
어쩔 수 없다.
아, 너무 노잼인데요?
나는 시즌 팩토리로 간다.
아, 저기요.
아, 시즌 1일 꼬꼬리.
야, 시즌 팩토리에서 얘가 좋은데.
응? 뭐?
브록이야. 야, 때리고 때리고 세대 봐봐. 야, 만약에 봐봐.
응.
브록이 이 스타퍼 이게 있어. 때리고 이 로켓 점프로 피해. 세 대 때리고 폭탄 세 대 다 날리고 그다음 점프해가지고 피해.
얘 근데 내가 난이로 저기 가서 세 대 다 때렸거든?
아, 그거 진짜 많이 가.
몇 피 깎은지 알아?
거의 한, 나 브록은 28% 정도 불로.
근데 나니는 73%까지는 깎고 있어.
야, 그러면은 그런다면 내가 조금, 아,
어쩔 수 없다. 야! 이걸로 간다. 이걸로 가면 로봇도 이제 거의 다 팡이야.
야, 그러면은 나는 추천 좀, 추천 좀.
뭐.
아, 야, 엠버 좋지.
자.
엠버 궁으로 거기 개 깎을 수 있어. 엠버가 딱 돌격만 가면 잘하면 깎아.
자, 여러분은 바로 시작했습니다.
진짜.
뭐다 방 안 켜졌어.
아니. 응, 잘 가.
으아! 나 갇혔어.
잘 가.
미안해. 날 살려줘.
야, 뭐해, 뭐해.
살려. 줘! 아니, 뭐야, 이 펭수 왜 이렇게 무빙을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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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했어. 야, 나 망했어. 야.
왜?
진짜 잘한다.
오케이, 자, 나보다 그런 무빙이다.
자, 30. 야, 뭐야. 아, 나 진짜 껴버렸어. 아, 내가 할게.
아니, 쟤네, 아니, 얘가 이거 몸통으로 맞았어. 그다음 쉴드, 인페리노 쉴드.
아, 너무 너무.
야, 나 다시 한번 간다.
야, 니 순간이동 안 꼈잖아.
아니, 그 대신 데미지 높은 걸 꼈지.
아.
펑! 야, 방금 나 18% 깎았어.
야, 나 공쳤거든? 이때가 기회야.
그쪽 아니야.
야, 망했어, 잘못했어. 야.
딴다란단.
나 9레벨 로봇이었네.
야! 야, 우리 팀 졌다. 야, 어쩔 수 없어. 우리 팀 진 거야, 이거는.
야, 지금 나 불댐도 깎았거든, 조금?
아, 그래도 어차피.
야, 그냥 그럴 바에 로봇이 가야 되나?
응?
여러분, 저랑 얘랑 1대1 붙는 거 똑똑히 보여드릴게요.
누구?
여기 태량이 아니고
누구 로보?
파를 싫어하는 파량.
야, 니가 파량이냐?
아니, 닌 용량이냐?
아니야, 나 태량이야.
한판 붙이십시오.
기무리 맵. 자, 제 친구가 만든 맵이랍니다.
아니, 저 친구, 아, 내 형인데? 야, 우리 형 무시하냐?
미안해.
장난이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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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되겠다, 야야. 아, 얘는 안 하려고 했지만. 여기 셸리 금지예요. 셸리 끼면 나락가리.
셸리.
나락가. 내가 언제 포코로 키보드 바꿔가지고 도현이 이겼는데, 태량. <laughs>
그때는 너무 아까워.
포코로 이겼어, 근데.
이것이 바로 나의 힘이다, 제키.
야, 나 원거리 캐릭터 파이퍼야.
어? What?
뻥이야.
애들아, 애들 죽었네, 다행이네.
나 승리했네.
저 좀 때려주세요. 송, 송, 송. 냠냠, 냠냠.
야, 니가 다 먹지 마.
알겠어, 미안해. 탱.
야, 나 하나 줘라.
야,
솔직히.
내가 먹어야지.
야, 그냥 내가 야, 왜 날 계속 따라와?
<laughs> 네가 때리면 너도 맞으니까.
뭐야 이거. 시작. 야, 아니, 갑자기 처음부터 하면 어떡함?
두방 굿. 두방 굿.
야, 도현아, 다시 하자. 아니, 너무 빨리 시작했다.
그래.
인정? 야, 니 아까 똑같은 캐릭터해.
난 다른 캐릭터로.
나 너무 불매.
냠냠냠.
아, 안 되겠다. 얘는 안 쓰려고 했는데. 나 다른 캐를 쓸게요.
야, 이번 숲속에서 싸우자.
안 돼.
왜? 왜?
나 망했는데, 그럼?
아, 야, 그냥 밖에서 싸우자. 난 발리다.
발리?
대마법사 발리.
난 까마귀인데?
응, 발리가 사거리 더 길어.
응, 까마귀가 더 세. 처음부터 싸우는 거야?
까줘? 까줄까?
쟤 처음부터 싸우는 거면 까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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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처음부터 안 싸워.
네가 때리면 100배로 갚아준다.
야, 처음부터 안 싸워.
까마귀의 창교육 보였지? 다음부터 까불지 마라.
으앙. 알겠어, 알겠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여기를 까도록. 여기. 까마귀 또 붙여주고, 내 거고.
내 거고, 내 거고, 내 거고, 내 거고.
세 개씩 딴 거지.
내 거, 내 거, 내 거. 냠냠냠냠냠.
반은 내가 다 먹었지? 독을 골고루 묻힐게요.
니의 카드
아니, 그렇다고 왜 나를 때리는데? 딱 맞나?
딱 맞을 것 같은데. 야, 까마귀 양심.
꺼져!
아, 잠깐만요. 저부터 공 채울게요.
약간 너는 궁 다 채우지 마.
까다로워.
네가 더 많잖아.
한 대. 아직이야, 아직. 나 진짜 아직이야. 한 대 더 때려야 돼.
됐어. 자, 때려. 됐다.
안 나와.
됐다, 됐다, 됐다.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궁 있자요.
오케이, 준비 시작.
나는 까마귀는 무빙을 잘해야 돼요.
싱. 아, 안 돼.
아파.
다행이다.
유튜버의 재산을 걸고 갑니다, 저는. 날아올라라!
그냥 까마고, 까마고, 까마고!
까마귀!
까마고 죽어!
아, 누가 이겼지?
아, 누가 이겼? 아, 내가 졌어.
아, 동영상 올린 거야. 뭐더라 게임이.
아, 어쩔 수 없다.
아, 저기요. 아, 쟤를 꺼내시겠다. 이건 어떻게 하는 게 할 줄은 모르겠지만 저의 그걸 알려드리죠?
뭐?
마꾸. 아, 너 망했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끄악, 끄악, 끄악.
이거 빼고요. 제가 다 먹어야지. 그림자 분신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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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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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죽이는 거야. 배신자.
그림자.
여러분들, 아니, 태중이가 배신을 했습니다.
태룡이가 아, 유튜브 몇 년까지 찍을 거죠?
100만 될 때까지 찍겠습니다. 아니야, 진짜 그림자 부짓을 하지 말라고.
진짜 내가 다 먹어야 돼, 진짜.
그림자 김신줄 하지 마.
진짜.
자, 오케이. 냠, 냠.
아, 진짜. 아, 잘못 써버릴 뻔.
야, 이게 방금 2피 남은 거 뭐냐, 상자가.
아, 진짜 나 아까 못 봤어.
오케이, 자.
아, 니가 먹었네. 9개. 야, 내가 먹는다. 닌 좀 세잖아. 인정?
오케이.
오, 쉣. 내가 이겼는데? 내가 궁 채울게. 닌 궁 너무 사기야. 무빙. 이거 내가 때리는 거야.
네, 채울게요. 야, 니 계속 이러면 그림자 분신술 할 거야.
빨리 때려.
한 대 더 때려야 돼. 준비, 시작. 너무 세요.
아, 너무 세죠.
태령아, 막방 뚫래?
아,
응, 무빙. 응, 무빙. 아니구나. 응, 무빙.
응, 나도 무빙.
응, 무빙.
다음에 어떤 콘텐츠랑.
충격전, 충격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안 돼, 궁 쓰려고 했는데 궁이 안 써졌어.
아, 이거 묶어가지고 궁이.
아, 야. 아, 마지막 한 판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스킹크 간다. 야, 이번 풀숲에서 안 싸우고 밖에서.
나도야. 야, 네가 스킹크면 나는 애쉬야.
응. 아, 벨이잖아.
베리구나, 잘못 말했네. 야, 니가 공사할 건데 니 오면 안 돼. 니가 까주셈. 저 안 까줘.
붕, 붕, 붕.
튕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안녕.